선배는 50살쯤으로서 30대 중반인 저보다 나이가 15살 정도 많습니다. 한 15년 전쯤 동창회에서 알게 되었고요. 대기업 중역으로 일하다가 얼마 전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선배는 제게 늘 모범이 될 만큼 성실하고 뭐랄까 열심히 사는 분입니다. 이 선배는 결혼을 늦게 하셨는데 부인이 10살 정도 연하입니다. 이 부부에겐 아이가 하나 있고 아주 화목한 가정입니다. 선배가 언젠가 결혼할 사람이라면서 동창회 부인과 함께 참석한 적이 있는데 그때 나온 사람들이 그 여인의 아름다움에 모두 맛이 갔었습니다. 저 또한 눈이 부시고 아주 황홀했었고 그런 제 마음을 들킬까봐 제대로 쳐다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어느 정도 들고 그 선배 부부와 자주 만나게 되면서 꽤 가까워지고 편한 사이가 돼서도 여전히 그 부인만 보면 왠지 가슴이 두근거리고 제대로 쳐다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선배 아내는 제가 좋아하는 줄리아 로버츠를 닮았는데 체형이 더 아담하며 날씬하고 제 눈엔 더 예뻐 보입니다. 이따금 그 집에 놀러가면 형수가 음식도 맛있게 성의 있고 깔끔하게 잘해주고 늘 미소 지으며 말을 자상하게 합니다. 그 형수도 이제 나이가 들어 피부가 예전 같진 않지만 아직도 대단한 미모입니다. 특히 웃으면서 저를 쳐다보면 전신에 힘이 쫙 빠질 정도로 매력을 지닌 그런 분입니다. 몇 해 전에 모임이 있어 그 집에 놀러왔을 때 마루에서 과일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제 맞은편에 선배 부인이 앉았습니다. 그 이전까지 전 선배 부인이 얼굴은 섹시하지만 몸매가 마른 편이고 좀 볼륨감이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날 제 눈앞에 들어온 장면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 상황이 드러날까봐 표정 관리하느라 땀 무지 많이 흘렸습니다. 그 뒤 상당 기간 전 그때 그 장면을 연상하곤 했습니다. 그 형수는 모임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제가 나이가 가장 어리고 자신과 가장 가까운 연령대라서 그런지 저에게 특별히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었고 저와 마음이 잘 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예쁜 형수가 저를 그렇게 잘 대해주는 게 너무 황홀하였습니다. 그런데 형수가 제 외모나 옷에 대해 살짝 만지면서 관심 있게 묻고 저에게 계속 말을 걸어오면 이상하게 주변 사람들이 신경 쓰이고 해서 편안하게 대답을 제대로 못하고 그랬죠. 그리고 선배가 조금씩 형수의 그런 행동에 대해 예민하는 것 같았습니다. 선배가 좀 섬세하고 예민, 소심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형수와 얘기를 나누기가 더더욱 불편하더군요. 더구나 선배는 체격이 아주 왜소해서 예전부터 컴플렉스가 있었고 아내는 젊고 또 파릇파릇한 나랑 웃으며 얘기하는 게 아무래도 예민한 사람이라 마음에 걸렸겠죠. 암튼 그때 저는 선배 부인이 나이 많은 남편과 살면서 좀 권태롭고 무언가 불만족스러운 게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얼마 전의 일입니다. 그 사이 선배 부인은 자녀교육 문제 때문에 아이와 함께 미국으로 갔고 선배는 서울에 남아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기러기 아빠가 된 거죠. 선배는 이따금 유흥업소를 찾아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직업 여성들에게 자신을 발산했습니다. 가끔 저와 함께 가기도 했고 혼자서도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거래처와 계약 문제로 미국에 가게 되었고 선배의 부탁을 받고 한 보따리 짐을 그 가족들에게 전달을 해주어야 했습니다. 아, 가슴이 떨리더군요. 멀리 타국에서 선배도 없는 그곳에서 내가 그토록 황홀하게 생각하던 선배 부인과 만나게 되다니. 하지만 선배 부인인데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의리를 지켜야지 하며 덤덤하게 출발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형수와 만나기로 한 장소로 다가갈수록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왜 그렇게 가슴이 뛰던지. 미국에 도착한 첫날 숙소에 짐을 풀고 거래처에 들렀다가 피곤해서 잠이 들었고 그 다음날 오후 형수를 만나러 갔습니다. 아이가 다니는 학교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너무 일찍 도착해서 10분 정도 기다리며 주위를 맴돌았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어떤 흰색 외제차가 제 앞에 서더니 안녕하세요, 타세요 하는데 안을 보니까 형수가 선글라스를 끼고 저를 보고 있더군요. 반갑더군요. 아, 네 하고 옆자리에 올라탔습니다. 전 가지고 간 보따리를 보여주며 이거 하고 얘기를 했더니 네, 고마워요 하더니 밥 사준다고 하네요. 전 그냥 짐만 건네주고 와야지 하고 갔는데 암튼 운전하는 대로 이끌려서 어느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아이는 공부 스트레스 안 받고 잘 다니고 있다. 아이는 지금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다. 남편이 고생하지만 여기 생활이 너무 좋다. 보따리 갖다 줘서 고맙다는 등 처음엔 담담하게 음식 시켜 먹으면서 일상적인 얘기를 했어요. 먹을 거 다 먹고 물을 홀짝홀짝거리고 있으려니 문득 주변엔 다 외국 사람이고 누가 보더라도 우리 둘은 연인, 부부 사이처럼 보인다는 뉘앙스가 확 풍기더군요. 그 순간부터 또 얼굴이 화끈거리고 말을 잘 못하겠더군요.
언뜻 보니 형수가 좀 외로워 보였습니다. 레스토랑을 나와 형수가 또 구경시켜준다고 드라이브를 하자고 해서 따라 나섰습니다. 차 안에 처음으로 형수와 단둘이 좁은 공간에 앉아있으려니 기분도 좀 어색하고 형수 냄새가 풍겨오고 검은색 원피스 윤곽과 미끈한 다리가 참 자극적이더군요. 한적한 공원에 갔어요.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은 거의 없고 날씨는 화창하고 벤치에 앉았는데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러고 있는데 대뜸 손금 볼 줄 아세요? 그러대요. 평소에 제가 관상을 좀 볼 줄 알아서 동창회에서 그 형수가 있을 때 몇 마디 한 걸 기억하고서 혹시 손금도 볼 줄 아나 했나 봅니다. 그래서 조금 했더니 제게 손을 턱 내밀더군요. 사실 손금은 잘 못 보는데 그렇게 가까이서 그녀의 피부를 자세히 관찰한 건 처음이었어요. 피부가 그렇게 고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하는 몇 가지를 얘기해줬죠. 별 대단한 얘기도 못해줬는데 고맙다고 그러더군요. 앞산을 다시 바라보고 심호흡을 하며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있는데 이번엔 그녀가 제 손금 좀 보자며 제 왼손을 자기 쪽으로 가져가더군요. 잘 모르지만 한번 하며 둘의 거리도 처음에 앉았을 때보다 손금 때문에 아주 가까워졌고요. 가슴이 덜컹덜컹 뛰는 소리가 제 귀에 들릴 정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냥 뭐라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조금 후 손을 그냥 저도 모르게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그녀가 좀 어색해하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한 마리 좀 기분이 묘해져서요. 그러면 안 되는데 왠지 하고 본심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형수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다가 문득 나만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었구나 그러더군요. 순간 아니 이게 무슨 눈앞이 갑자기 노래지면서 머리가 멍해지더군요. 그리고 별 얘기 없이 몇 분도 앉아있다가 일어났습니다. 그 몇 분 동안 아주 분위기가 묘해서 말하기도 그렇고 답답하고 가슴이 멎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벤치에서 일어나니 오금이 저리더군요. 그렇게 공원을 나와 다시 차로 움직이고 이별 시간이 다가오는데 그녀가 차를 대로에서 빠져나가 한적한 곳에 세우곤 아무 말 없이 한숨을 푹 쉬더니 갑자기 제 손 위에 손을 살짝 얹어놓더군요. 그때 얼마나 가슴 떨리고 충격을 먹었던지. 그리고 저 그 몇 초 동안 판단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전 에이 모르겠다 마음먹고 고개를 돌려 그녀를 보았습니다. 머리를 의자에 기댄 채 얼굴을 왼쪽 창밖으로 약간 돌려서 멀리 바라보던 그녀가 서서히 눈을 감았습니다. 전 잠시 망설이다가 그녀도 저도 이미 마음이 통해 있는 상태였고 우린 그렇게 차 안에서 그런 후 사실 전 좀 두렵고 죄책감이 밀려왔으나 그녀는 표정이 밝았습니다. 저에게 쑥스러운 말까지 건네는 여유를 보이더군요. 저는 소감이나 그 어떤 말도 나오지가 않더군요. 그냥 씁쓸한 웃음만 나오더군요. 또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도도하고 기티가 나고 제가 바라볼 수 없을 만큼 눈부시고 우러러뵈던 분이었는데 막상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그분이 더 이상 그렇게까지 대단한 분으로 보이지가 않더군요. 사람의 마음이란 참. 그로부터 며칠 후 저는 귀국을 했고 지금까지 그 시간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배한테 죄책감이 들어 이제 만나기도 미안한데 그녀가 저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남편이 자기 나이가 많으니까 자신의 젊은 아내에게 당신 나중에 아마 파트너는 있어야겠지 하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럼 그 선배가 저를 자연스럽게 형수와 만나게 해준 걸까요? 하긴 평소에 그 형수가 저를 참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외모에 대해서도 이것저것 관심있게 이 얘기 저 얘기 물어보고 말하고 했으니까 선배 생각에 자신의 아내가 저에게 호감을 갖고 있다고 인정을 한 듯 하기도 하고요.